안녕하세요. 건강니트맨 민지입니다. 오늘 하체 운동을 진행했는데 compound와 tri 세트로 묶어서 진행을 했어요. Lying leg curl과 one leg curl 그리고 맨몸 lunge를 tri 세트로 묶어서 4세트를 진행을 했고, 그 두 번째 루틴에서는 허벅지 전면 위주로 machine leg press랑 leg extension 4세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에서는 덤벨 스쿼트 가볍게 4세트에 10개씩 했고, 그 다음부터는 hip thrust랑 side leg raise를 3세트씩을 진행을 했어요. 마지막으로는 10 bridge랑 10 adduction을 사용을 해서 3세트를 끝냈습니다. 엉덩이 운동은 대둔근과 중둔근을 묶어서 진행을 했어요. Compound 세트법을요. 1시간 반 시간이 소요가 되었지만 괜찮은 프로그램이었었어요. 저는 토요일 날 운동을 해요. 왜냐하면 토요일은 운동을 해야 할 것 같아서 하기로 마음을 먹었거든요. 여러분들도 토요일 날 운동하면 좋은 것 같아요. 쉬는 날에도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건 좋은 것일 수도 있고 건강하다는 뜻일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운동을 통해서 정말 좋은 면도 있고요. 이제 음악 틀을게요.
They tried to get rid of me, but from ocean to ocean, they gon' have to deal with me. I've been overlooked, slept on, stepped on, left for dead, always against all odds like Pac said. I'm the living great Gatsby, but these boys will watch you quick and disappear like Banksy. From ocean to ocean, sea to sea, I'm something that you gotta see.
Gonna take a lot to drag me away from you. There's nothing that 100 No more could ever do. I bless the rains down in Africa. Gonna take some time to do the things we never had.
I practice what I preach, but I ain't gon' lie. Still got love for these streets, 305 till I die. Still got love for these beats, that's why I spit this fire. You can catch me on the beach, especially on the island. Took over my city, now it's time for the world. I live it, they rap it, there's a difference, girl. Getting paid more than athletes, man, life is sweet. GM owner status, Papa, watch me.
Gonna take a lot to drag me away from you. There's nothing that 100 men or more could ever do. I bless the rains down in Africa. Gonna take some time to do the things we never had.
전면과 후면 쪽을 운동 다 하고 이제 대둔근과 중둔근 운동할 차례예요. Compound로 각각 3세트씩 진행할 거고요. 한 8에서 10개 정도로 진행을 할게요. 자, 이제 엉덩이로 운동하러.
모두 왼발을 한보 앞으로, 그 다음은 오른발의 차례. 눈앞을 향해 행진. 전인권의 열정은 tagging 누구도 막지 못해. 넘치는 패기, 널 믿지 못하는 부정적인 시선과 얘기는 곧 증발해 evaporate. 꿈의 눈물로 땀으로 적도보다 뜨거운 열기로 시간과 공간도 가두지 못하는 열기로.
Hands up, put 'em high. Yo, let your gun cry. Don't you put 'em down low. Don't let your passion die.
빨간색의 피는 누구나 흘리니까 죽을 때는 밀린 내 몸 흙이 될 테니까.
Hands up, put 'em high. Yo, let your gun cry. Don't you put 'em down low. Don't let your passion die.
생존 죽기 바로 직전인 지친 너의 투쟁 신의 기적적인 은총의 총알마저도 너를 피해버린 운명의 장난에 살아남았어. 분투 고투 포기하는 너의 큰 포부는 어리석은 만큼 아름다운 너의 전부. 인간의 전부 나의 영감의 원천 선천적인 내 마이크 스킬은 겨우 2% 소외된 모두의 아픔은 나머지 98. 살며시 감기는 내 눈에 낮이 밤이 돼. 날 비웃던 그들의 미소는 내 먹잇감이 돼. 복수는 나의 것 모든 게 my way.
Hands up, put 'em high. Yo, let your gun cry. Don't you put 'em down low. Don't let your passion die.
빨간색의 피는 누구나 흘리니까 죽을 때는 밀린 내 몸 흙이 될 테니까.
Hands up, put 'em high. Yo, let your gun cry. Don't you put 'em down low. Don't let your passion die.
Yo, 소외된 모두 왼발을 한보 앞으로, 그 다음은 오른발의 차례. 눈앞을 향해 행진. 전인권의 열정을 멋진 불구 대천수와 원수는 내 자신. 타인의 비웃음도 너의 동의 없이 나쁜 없을 네 눈꺼풀을 덮은 신기루 제3의 눈을 떠라 so you can see through. 짐승보다 야만한 인간 세계 말세 석기보다 원시적인 그들의 돌파매 지른 높이 쌓여 탑이 돼 하늘을 닿네. 위를 긋고 날아가는 새들처럼 rise up. 승리는 나의 것. Turn the mic up.
Turn my mic up.
Turn my mic up.
복수는 나의 것.
복수는 나의 것.
승리는 나의 것.
승리는 나의 것.
Put your hands up.
하체 운동과 엉덩이 운동 마치고 이제 집으로 들어와서 샤워하다가 밥 먹을 생각이에요. 오늘 영화 보러 갈 예정이고요. 요즘 재밌는 영화 나오긴 했는데 할리퀸의 황홀한 해방인가? 그거 보러 갈 거예요. 그리고 영화 다 끝나고 만화 카페 가서 책 읽고 그럴 참이에요. 그럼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결제를 했어요. 이게 뭐냐면 버즈 오브 프레이 5시 10분 거 예약이 되어 있는데 할리퀸 영화예요. 보시면 잘 보셨나요? 제가 장애인 복지카드가 있어서 그걸로 할인 받았거든요. 할인 받아서 5,000원이 나왔어요. 그럼 즐겁게 볼게요. 영화 끝나서 이제 밥 먹을 때가 왔는데 그냥 밥은 간단하게 먹으려고요. 간단하게요. 김밥 천국에 가서 김밥 몇 줄만 먹고 끝날 거예요. 그리고 만화 카페에 들어와서 책 읽을지 안 읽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한번 보려고 해요. 그럼 자, 간단한 저녁인데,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녁밥을 먹고 그 만화 카페 가서 책 읽으려고 했는데 요즘 뭐 그 코로나 그것 때문에 그 유행이 타서 집에 가기로 했습니다. 몸 관리도 할 겸 잘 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집에 와서 쉬려고요. 저는 영화를 혼자서 보는 거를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할리퀸 영화를 봤는데 DC 코믹스라더라고요. 영화는 볼만했어요. 음악도 좋고 배우들도 좋았답니다. 여러분들도 꼭 보러 가세요. 집에 도착했습니다. 좋은 주말이었지만 생산적인 휴식을 통해서 잘 쉬었던 것 같아요. 이제 저도 편안히 쉬려고 해요. 여러분들도 매일 잘 보내시고, 좋은 밤 되세요. 그럼 저는 이만 가볼게요. 편집도 하고, 다른 것들도 하려고 해요. 이 영상 끝나면요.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한테는 더 기쁘고 행복해요. 그럼 저 이만 가볼게요.